안녕하세요. 주식천하 제일검입니다. 아, 저건가? 주식계의 백종원? <laughs> 아니, 제 아는 후배한테, 야, 내 오늘 구독자분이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해주시더라 그랬더니만, 그러고 보니까 형 말투도 그렇고 이게 툭툭 던지는 말도 그렇고 비슷한데요 그러는데요. <laughs> 아이, 웃겨. 자, 오늘 어떻게 화요일장 어떻게 잘들 치르셨나요? 보니까는, 야, 그래도 수익들이 지금 LG전자, 카카오게임, 엠에스오토텍, 이런 거 좀 봤더니, 어우, 그래. 이제 단타들 잘 치네. 단타들 잘 쳐. 아, 단타가 아니라, 이건 단타가 아니지. 하루 일봉 갖고 왔다가 한번 딱 고점에 칠 때 한번 딱 팔고. 자, 포포리님 한번 볼게요. 포포리님. 15만 9천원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들어가서 15만 9천원에 들어가서 16만 8천원에 팔았대. 에? 여기서 팔았어? 뭐야, 포포리. 아니, 뭐야? 제일 고점에 팔았어요? 우왕. 야, 이거. 아니, 15만 9천원. 여긴데? 야, 기가 막힙니다. 포포리님. 어이, 뭐야. 초창기 때는 처음에 제 방에 와서는 맨날 <laughs> 뭐가 물렸어요, 물렸어요 그러더니만. 이야. 그리고 역지사지님도 4% 수익. 이야, 이봐. 역지사지님, 좋았어. 아, 축하합니다. 자, 한번 볼게. 다시 한번 들어가도 되긴 하는데, 문제는 삼성전자가 종합지수 차트하고 똑같이 움직인다고 보면 돼요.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여기 21선 밑에 있어. 그죠? 항상 어떠한 종목이라도 회사가 좋든 어떻게 졌든 간에 일단 21선이 주가 위에 있으면은 뭐라 그랬어요? 큰 저항선이야. 이걸 뚫어줘야지 강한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이걸 뚫고 올라가기가 힘들어. 뚫고 올라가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요것은 일단 벌써 요런 모양으로 보면 벌써 5일선, 11선이 무너졌기 때문에 내일은 조금 좀 조심할 필요도 있어요. 근데 오늘도 좀 반등을 주다가, 오전에 반등을 주다가 다 깔아앉았어. 기아차도 그렇고 현대차도 그렇고.
얘도 현대차도 21선, 뭐 11선 다 있어. 만약에 이렇게 뚫어준다, 올려준다, 올려주면은 상승 상당히 강한 겁니다. 섹터가. 아시겠죠? 그냥 한번 기다려야 돼. 뚫어주는지 더 내려오는지 기다려. 이렇게 어중간한 자리에 있는 놈들은 기다려. 근데 LG전자도 윗꼬리 달리고 모양은 괜찮아요. 모양은 괜찮은데 이제 종합지수가 조금 문제야. 종합지수가. 그러니까 종합지수를 보고서 한번 뭐 이렇게 20선 올려줬잖아. 윗꼬리는 달렸지만은. 그러면 윗꼬리가 너무 길면은 또 한번 옆으로 좀 비리비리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장이 중요해. 장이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서 잘 염두하세요. 자, 역지사진님 식스 비중이 많네. 시스웍 2586 오늘 들어갔어? 9일날? 오늘 들어갔네? 헤이 헤이. 자, 봐봐. 오늘은 이렇게 눌러주는 날이잖아. 자, 봐봐. 눌러주는 날이잖아. 어디까지 눌러줘? 여기 61선, 5일선, 만에 하나 11선까지도 내려올 수도 있는 소지가 있는 거예요. 물론 지금은 딱 걸렸어. 그러니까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얼마야? 2,500. 어? 비싸게 샀네. 눌러줄 때 샀나? 86원? 여기서 샀구나, 여기서. 자, 여러분, 요거, 요. 자, 61선이 5분봉이 됐건 3분봉이 됐건 똑같아. 자, 61선이 이렇게 내려오고 21선 내려오고 하는 부분에서 121선도 이렇게 내려오잖아. 그럼 얘가 여기서 이렇게 양봉이, 장대 양봉이 나와, 밑꼬리가 좀 달려줘야 돼. 밑꼬리가 달려줘야 되는데 음봉으로 마감을 했어요. 음봉으로 마감했긴 했어. 했는데 얘 같은 경우는 내일 한번 좀 떠주면 좋은데 지지선은 있어. 지지선은 라인은 있어요. 근데 또 지금 몰라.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몰라. 근데 밑꼬리가 좀 달려줬어야 되는데 밑꼬리가 없이 음봉으로 떨어졌어. 여러분 내일 시초가가 좀 중요합니다. 떠서 출발해 주는 게 좋아. 만약에 밑에서 출발해 준다 그러면은 또 뭐 11선까지 또 이런 부분이야. 그러니까는 한번 원래는 오늘 매수가 아니라 내일 매수야. 얘는. 원래는 오늘 매수가 아니라 내일 매수, 아니면 종가의 매수. 기다렸다가 하루 종일 기다렸다가 종가의 매수를 해야 되는 거야. 하루 종일 눌러주는 날이야 얘는. 아시겠죠? 그러니까 종가 아니면 밑꼬리 달려도 밑꼬리 달려도 밑꼬리 달려도 그 다음날 매매해도 되는 거야. 한번 상황 봐가지고 굳이 막 미리 선취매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비중이 70%잖아. 안 된다니까.
자, 5분 차트 열었다. 자, 5분 차트 열고, 5분 차트 열고. 자, 5, 52평선, 52평선은 의미가 없지. 자, 요런 부분에서 지금 봐봐. 요런 부분에서 양봉 나왔어. 음봉, 음봉, 도치. 여기서 이게 무너지는 거야. 이게. 여기서 양봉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 음봉 말고 이 자리에서 양봉이 나와줘야지 조금 버텨줄 수 있는 부분이 나오는 거야. 아시겠죠? 그래도 일단은 뭐 크게 나쁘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 잔매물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잔매물이 있기 때문에 조금 비중 너무 많아요. 자, 김재철님, 카카오게임즈. 자, 어저께도 설명드렸지. 어저께도 얘 8 전일 종가가, 이게 단타가 아니라 한 번은 전일 종가 무너지면은 니라고 얘기했잖아. 얘를 만약에 스윙으로 간다. 얘를 매도 전략으로 간다. 그러면 전일 종가를 깨지면 한번 수익을 보고서 기다려 또 하루 종일. 아유, 정 아쉬우면 오늘 종가 장 끝날 때 잡아도 그래도 2%는 더 먹었잖아. 2%는 더 먹었잖아. 그죠? 2%는 더 먹었잖아. 2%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야. 그럼 얘 같은 경우는 5일선, 11선, 장이 또 조금 안 좋아지면 얘 같은 경우는 또 좀 하락의 소지도 있습니다. 요런 모양이라 그러면은 하락의 소지가 있어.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에서 좀 51,000원의 매수 잘 했습니다. 51,000원 매수. 오케이. 내가 미용실 원장님한테도 5만원에 사, 나 했는데 이거 사가지고 더 잡을 걸, 그 막 오늘도 그러더라고. 자, 쩍벌님, 오, MS 오토텍 일주일 농사 졌다고. 딱 60일선. 오, 좋아. 그렇지, 60일선. 그러니까 요 부분이 딱 라인 지지는 받아줘. 오늘 뭐야? 한 소쿠리 담았다고요? 축하합니다. 자, 그럼 얘는 안 끝났어. 안 끝났으니까 알지 어딘지. 한번 또 농사를 지어봐요. MS 오토텍 농사를 한번 져. 그래도 일단은 자동차 부품주 요런 것들이 앞으로는 좋아. 근데 진짜 뭐 현대차도 그렇고 약간 악재가 있으니까, 악재가 있어. 그러니까 봐봐. 악재가 있어도 갈놈들은 간다니까. 자동차 부품주라도 갈놈들은 가요. 그러니까는 이제 관심해 놓고 조금 농사 잘 져봐요. 쪽벌님 축하해요.
자, 그리고 종목은 뭐 보니까는 거의 저거 됐네. 그리고 지금 보니까는 멤버십 회원분들 보니까는 한진수님, 뭐 신스타, 와, 뭐 지금, 그리고 타이그리스님, 여러분들이 유료방에서 종목 받은 것들 인재들 탈출하고 있대네. 인재 탈출하고 있고, 알고 봤더니 내 영상을 이제 공부하고 났더니 그 종목들이 다 떨어지는 칼날 자리였다고. <laughs> 참나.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유료방에서 종목 받더라도 여러분 스스로가, 아, 걔네들이 이제 종목 주면은, 아, 이게 틀렸다. 아, 요건 괜찮네. 이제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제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알 수 있을 정도까지만 노력, 이제 공부하셔. 하시고, 어디서 종목을 받더라도, 아, 요 놈은 틀렸네. 아, 요 놈은 괜찮네. 이제는 눈에 띈다니까. 그럼 뭐, 종목 일일이 다 어떻게 찾아. 뭐, 할 수도 있는 거지. 아무튼, 그런 쪽에서 조심들 하고, 그런 쪽에서 뭐, 종목 날라온다고 해서 막 너무 저거 맹신을 하지 마세요. 그리고 정의연님, 일봉매매 영상, 일봉매매로 마이너스 5%라는데 어떤 종목인지 댓글에 달아주시고, 일봉매매 영상은 그전 영상 한번 쭉 찾아보세요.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제 그전 영상들 한번 쫙 한번 보세요. 다 한번 보시면은 조금 눈에 띄어요. 자, 이기영님도 스윙을 알고 싶다 그러는데, 스윙 엊그저께 라방했을 때 그런 설명 있으니까 한번 잘 보시고, 첫 부분에 있으니까 뭐 일단 보기 좋아할 거예요. 자, 신하님, 모트렉스 비중 20%인데 7,700원에 들어갔다. 모트렉스. 뭐 모트렉스 7,700원? 이거 모트렉스 이게 저 뭐 또 저 뭐야 조금 구독자 많은 유튜브가 또 추천하던데 이거. 아, 진짜 7,700원이 어디야? 여기네. 그러니까 아이 참. 아, 야, 진짜 구독자 10만씩 7만 명, 8만 명씩 되는데도 이런 종목을 물론 갈 수는 있지. 갈 수는 있는데, 자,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캔들 공부 좀 하라고. 캔들. 내가 누누이 얘기하잖아. 초보분들은, 아니, 주식 어느 정도 하신 분들도 내 캔들 영상을 좀 다시 한번 좀 보세요. 제 캔들 영상을.
다른 저기보다도 책보다도 더 알아듣기 쉽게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자, 음봉, 음봉, 양봉, 양봉 나왔죠. 그 음봉, 음봉 나왔어. 도찌 나왔어. 양봉 나왔어. 음봉. 틀려버렸잖아, 이게. 이게 벌써 틀렸잖아. 이게 틀렸다는 얘기야. 헤헤이. 그냥 여러분들이 내 종목도 마찬가지고 종목을 제가 주말마다 올리잖아. 올리는 것도 마찬가지야. 뭐 다른 유튜브가 됐건 뭐 유료 리딩방이 됐건 어떤 종목이 됐다 하더라도 만약에 이런 부분에서 올렸어. 이런 부분에서 아, 이때는 좋아 보이잖아요. 이때는 좋아 보여. 괜찮아. 이때는 좋아 보여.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근데 얘는 8,500원 가면은 일단은 팔아야 되는 거야. 여기서 잡아도 목표가는 8,500원이에요. 아시겠어요? 자, 이런 모양으로 내려오면은 손절을 해야지. 이런 모양으로 내려오면 손절을 해야지. 일봉도 마찬가지고 분봉도 마찬가지라니까. 여러분들 분봉이 이렇게 올라가지고 이걸 분봉이라고 생각해봐. 분봉이라고 생각해봐. 파는 자리가 어디예요? 파는 자리 어디야, 여러분들? 이거잖아, 이거. 예? 이거잖아, 이거. 일봉도 마찬가지라니까. 자, 일봉도 마찬가지라니까, 일봉도. 나중에 오르지만 일단은 팔고 봐야 된다는 얘기야. 일단은 팔고 봐야 된다는 얘기야. 나중에 이놈이 무너졌다가도 또 반등을 주니까는 또 올라가는 모양인데, 그럼 또 이런 부분에서 잡았어. 잡았으면은 이 부분이 무너지면 팔아야지. 7,500원이 뭐 깨지면 팔아야지. 손절을. 일단은 쌍고점 찍고서 바닥권 찍고 있으니까는 뭐 자르기에는 좀 그래. 어차피 자동차 이런 저기는 가긴 가요. 뭐 애플카가 됐건 뭐가 됐건 간에 일단은 괜찮아. 한번 요 라인은 지금 지켜주는 부분이니까 121선 한번 뭐 이제 와서 자르기도 좀 애매하지 않아요? 이제 와서 자르기도 손절할까 지금 생각 중이라 그러는데 뭐 물량 비중은 20%? 20%면은 뭐 한번 조금 뭐 한번 보세요. 뭐라고는 얘기 못 하겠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주가는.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으로 한번 잘 보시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대응하셔야 돼. 내 종목도 마찬가지. 이게 주말마다 올려주는 종목도 마찬가지고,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가면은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가고 빠져? 그러면 손절을 해야 되는 거야. 여러분 스스로가. 그런 연습을 자꾸만 해야 돼. 여러분들 종목이라도. 아시겠죠? 자, TV설빙님, 아남전자로 21선 매수해서 8% 수익. 이땐가? 이땐가 보네. 아남전자 21선에서.
이때인가? 야, 8% 수익 냈다고. 축하합니다. 그러니까 일봉 매매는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일봉 매매는 그렇지. 21선. 그럼 얘 같은 경우는 한 번은 그냥은 안 빠져준다니까 내가 얘기하지요. 21선 쪽에 오면은 그 다음 날은 한 번에 무조건은 안 빠져줘. 이렇게 장대 음봉이 이렇게 떨어지진 않아. 한 방에. 한 방에. 21선 잡으면은 한 번 올려 쳐주든 또 빠졌다가 20선 무너뜨렸다가도 한 번 올려 쳐줘. 빠졌다가 20선 깼다가 올려 쳐줄 땐 빠져나와야 되는 거야. 그것도 요령이에요. 아시겠죠? 21선 해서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멈춰주고, 그러니까 20선 버텨주고 다시 올라가면 상승으로 가는 거고, 21선에서 샀는데 20선이 무너졌다가 일시적으로 무너졌다가 다시 올렸다가 다시 또 빠졌다가 다시 올려줄 때는 얘는 빠져나와야 되는 거야. 그러면 오후에는 빠져. 아시겠죠? 이게 다 원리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원리가 있어요. 아, 윤성 아빠님이 단타 연습 소액으로 단타 연습해서 한전산업 들어갔었구나. 오케이. 윤성 아빠님 매매를 많이 안 하셨던 것 같은데 그래도 오늘 댓글 한번 달으셨네. 요때. 오케이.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윗꼬리가 길면 내 음봉 나온다 그랬죠. 음봉 나오는 거야. 이렇게. 걔가 한번 빠져 먹어야 돼. 빠져 먹고 일단 기다려. 벌어져 있으니까는 눌러준단 말이지. 그러면 얘 뭐 아직 안 끝났죠? 이런 식으로 한번 잘 보세요. 기다려. 또 마냥 잡지 말고 윗꼬리가 기니까 요런 모양새가 나올 수도 있고 요런 모양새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아시겠죠? 잘 째려보고 있어. 째려보면 돼. 오, 그래도 첫 번째 수익 내고 두 번째 또 한 번 들어갔다가 손해 안 보고 빠져나왔네. 그래, 바로 그거예요. 다시 재단타를 치더라도 두 번째 단타에는 항상 조심해야 돼. 높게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두 번째 단타는 항상 높을 수가 있어. 매수가가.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고점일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무너지면은 그냥 본전 근처로 온다. 그럼 무조건 던지세요. 아시겠죠?
저는 오늘 뭐 매매는 안 하고 오늘 실전 저번 때 엊그저께 실전 매매 영상 찍은 거 그냥 그거 좀 편집했는데 시간 될 때 한번 올려드릴게요. 그럼 저 종목 다 봤네. 그리고 타이그리스님, 100만원짜리 강의를, 100만원짜리 강의들은 뭘 가르쳐줘요? 나 진짜 그런 게 궁금하네. 100만원짜리 유료 강의를 받는다는 것은 뭘 가르쳐줄까? 그 뭘 가르쳐주는 거 한번 댓글 좀 남겨봐봐요. 나 궁금해 죽겠네. 100만원씩 받고. 그러니까 오늘 제 영상 보고 오늘 뭐 11만원 수익을 냈다고. 11만원. 축하합니다. 얘가 <laughs> 혼자 힘으로 11만원 버는 게 쉽지 않죠. 그래도 이제 좀 더 공부하고 이제 익숙해지고 그러면은 11만원이 110만원 되는 겁니다. 이제 110만원 되다 보면은 나중에는 1100만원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일단 기초부터 차근차근 하나하나 아시겠죠? 자, 아무튼 이제 마지막 내일 또 한번 하면은 또 며칠 쉬네요. 가서 저기 뭐야, 구정 때 어떻게 라방을 어떻게 해야 될까? 토요일 날 해야 되나? 어떻게 구정 때 해야 될까요? 저는 괜찮습니다. 저는 구정 때는 뭐 크게 뭐 저걸 없으니까 그냥 방콕하고 뭐 동네 마실이나 나가서 뭐 커피 한 잔 마시고 오든가 할 거니까 한번 구정 때 어떻게 해야 되나 한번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자, 화이팅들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